실천하지 않는 지식은 무능이요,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이다 라고 합니다. 또 행동하지 않는 지성은 죽은 지성이다 라고 말을 하죠. 알고 있기만 해서 안 되고 실천해야 한다 라는 말입니다. 야고보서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아멘. 요시야 왕은 성전을 수리하는 가운데 율법책을 발견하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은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상숭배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일들이 얼마나 큰 죄인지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려고 모든 우상숭배한 것을 깨뜨리고 폐하고 불사르는 실천하는 신앙을 가진 자였습니다. 말씀을 통해 알았던 것, 깨달았던 것을 자신의 삶과 백성들의 삶에 실천하며 적용해서 종교개혁을 했고 신앙의 대부흥을 이루어낸 것이죠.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결코 지식적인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아는 것을 실천해야 하고 삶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늘 명심하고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생명의 삶 본문을 가지고 큐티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큐티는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려고 말씀을 보지 않습니다. 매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 믿으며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갈 뿐만 아니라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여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신앙적 몸부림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큐티를 통해 그전에 알지 못했던 진리를 발견하고 깨닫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큐티하는 신앙생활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말씀을 붙들고 해야 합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율법책을 읽으며 깨달았던 것을 철저하게 실천하며 종교개혁을 했던 것처럼 지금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스스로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만약 우리의 삶에 깊이 뿌리 내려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없애고 폐해버리는 용기와 함께 결단을 하며 우리의 삶 속에 실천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것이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에게 착하고 충성된 자라고 칭찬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지극히 작은 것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날마다의 몸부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거울입니다. 이 영적인 거울을 매일매일 바라보며 우리의 겉으로 드러난 못난 모습과 남들이 결코 볼 수 없는 우리의 속 안에 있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아픔과 불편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폐하는 신앙적 결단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이것이 큐티의 삶이요, 이러한 모습으로 매일매일 변화되어 가는 것이 성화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식만을 제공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거듭나 우리의 삶이 새날이 되어 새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주신 것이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